안녕하세요. 사상과 생각을 해킹하는 해커 노자 도덕경 도의 저자 성대현입니다. 오늘은 도덕경 오십육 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지자불언 언자부지라. 지혜로운 자는 말을 많이 하지 않고 말이 많은 자는 지혜롭지 못하다. 그 지라는 글자를 지혜로운 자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지라는 아, 지혜로울 지자와 알지자는 약간 다르긴 합니다. 정확히 해석을 한다 그러면 아는 자는 말을 많이 하지 않는다 이야기하였습니다. 우리 안다는 것은 앞뒤, 전후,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에 대한 항상성, 이런 것들을 모두 아는 경우에 굳이 말이 필요 없습니다. 말로 어떤 것을 설명하거나 가르칠 이유가 없지요. 그래서 아는 자는 말을 하지 않는다, 불언이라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역으로 말을 하는 사람은 언자, 말이 많은 사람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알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뭔가 얻고 싶고 알려고 하고 확인을 하고 싶기 때문에 말을 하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다음 구절 이어가겠습니다. 새끼태 폐기문 화기강 동기진 자기의 회기분 시위현동이라. 이전 시간에 모두 공부했던 구문들이죠. 새끼태, 성인은 신하와의 대화, 공식적인 회의를 열지 않는 것이죠. 폐기문, 교류의 문을 닫는 것 같은 의미입니다. 화기강, 성인이 우리 태양 같은 존재라 그랬죠. 강한 빛을 너무 강렬하게 쪼이면 어떻게 될까요? 죽어버리죠. 식물들도 그렇고 어, 타버립니다. 그래서 빛을 조화롭게, 빛이 영양분, 에너지를 활성화할 수 있을 정도로 조화롭게 만들어준다. 조화롭게 한다는 의미죠. 동기진, 흙을, 진흙을 하나로 뭉치게 한다. 진흙을 하나로 뭉쳐 흙이 되어서 뭔가 생명이 일어나고 자라나고 이럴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준다는 의미죠.
자기의 해기분, 앞 구절에 설명한 내용입니다. 예리함을 무디게 하고 분쟁은 풀어서 해소해서 하나로 뭉쳐주는 것을 의미하죠. 이를 일컬어서 현동이라 했습니다. 아득하고 깊은 화합이라. 현이라는 글자 우리 일 장에서 설명드렸죠. 밤하늘을 바라볼 때 그 깊은 맑은 날 별들이 총총 있는 밤하늘을 바라봤을 때 그 깊이만큼이 현이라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구절입니다. 고 불가 득이친 역 불가득이 소라. 그래서 성인은 주어가 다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불가득, 불가하다, 득, 얻는 것이 불가하다. 이친, 친함을 얻지 않는다. 얻지 않는 것을 얘기하고요. 역으로 불가하다, 득이소, 소원함을 얻지도 않는다. 그래서 성인은 친함도 얻지 않고 소원함도 얻지 않는다. 불가득 이리, 불, 역불가득 이해라. 이익을 얻으려 하지도 않으며 역으로 해를 얻지도 않는다 했습니다. 굳이 말을 하지 않고요. 말로서 막 얽혀서 어떤 것을 재촉하거나 어떤 것을 얻으려 하지 않기 때문에 친함도 얻으려 하지 않고 소원도, 소원함도 얻게 되지 않고 이익도 얻으려, 얻지 않으며 해를 입지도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불가득이기 역불가득 이천이라 고비 천악이라. 귀하게 됨을 구하지도 않고 역으로 천하게 되지도 않는다. 고로 위 천악이 세상 사람들을 모두 소중하게 여긴다. 성인의 처세, 마음 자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